MBC 예능 프로그램 이불 밖은 위험해가 오늘 이십칠일 오후 열한 시 십오 분 첫 방송된다. 이불 밖은 위험해는 집돌이 연예인들의 공동 휴가 리얼리티로 한자리에 모인 출연자들이 자신만의 방식으로 휴가를 즐기는 모습을 리얼 관찰하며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할 예정이다. 라인업은 화려하다. 엑소 멤버 시우민, 하이라이트 멤버 용준형, 워너원 멤버 강다니엘 등 삼 명의 아이돌과 배우 이상우와 가수 박재정이 그 주인공이다. 좀처럼 예능에서 볼 수 없는 연예인이라는 공통점과 해외 활동부터 공연, 음반, 화보, 광고 등 눈코뜰 새 없이 바쁜 아이돌의 일상을 엿볼 수 있다는 점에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강다니엘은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 달리 아침부터 젤리를 찾는 등 하루종일 젤리를 손에 놓지 못하는 멍뭉미 넘치는 반전 매력으로 시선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강다니엘의 룸메이트가 된 시우민은 평소 깔끔하기로 유명하다. 젤리 껍질을 사방에 흘리고 다니는 강다니엘과 한 방을 쓰게 된 시우민이 보이게 될 반응도 관전 포인트다. 또 최근 배우 김소연과 결혼해 달콤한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는 사차원 배우 이상우가 집돌이들의 맏형 노릇을 톡톡히 할